연립방정식의 해가 얘를 만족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와 얘를 얘와 얘를 만족하고 그 만족하는 것도 얘를 만족한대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세 개를 다 만족해야 돼요. 근데 지금 A를 지금 모르니까 얘와 얘를 원래 연립해야 되는데 이 세 개를 다 아무거나 연립을 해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하고 요거를 먼저 연립을 할게요. 그리고 나서 x, y 값이 나오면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a 값을 구하자라는 거예요. 음, 원래는 여기서 찾아줘서 어, 해야 되는데 어쨌거나 이 세 개가 다 똑같은 거니까 세 개를 연결을 해- 결합을 해서 연립을 해서 해가 나오는 거니까 얘하고 얘를 먼저 연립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다가 오를 곱할게요. Y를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여기다 먼저 오를 곱할게요. 요 식에다 오를 곱해서 y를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십 엑스 오 와이는 이십오, 그 다음에 삼 엑스 플러스 오 와이는 마이너스 삼 그대로 빼겠습니다. 두 개가 동일하니까 빼주면 없어지겠죠. 칠 엑스는 플러스로 바뀌어서 이십팔, 어, x는 사가 나오겠죠. 칠, 사, 이십팔. 자, 사를 음, 여기 요 식에다 대입할게요. 사를 팔 플러스 y는 오가 돼서 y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, 우린 지금 a를 구하려고 하니까 요거를 요 두 개를요, 요 밑에 있는 식에다가 대입을 해서 a 값을 찾을 겁니다. 사 집어넣으니까 사, 마이너스 삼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니까 플러스 육은 a 마이너스 오, 십은 a 마이너스 오가 돼서 a는 십오가 나오겠네요.